스무 살, 설레는 마음, 첫 등굣길, 첫 강의실에서 만났던 친구들을 생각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푸르러가는 봄날, 캠퍼스를 거닐던 스무 살의 발걸음을 생각합니다. 대학은 무엇일까요? 대학은 단지 지식을 익히는 곳이 아닐 겁니다. 대학은 사람을 사랑하고 세상의 밝은 길을 바라보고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참된 사람을 길러내는 곳입니다. 그곳에 명지대학교가 있습니다. 나는 명지대학교입니다.
스무 살의 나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앞으로 무엇을 해나갈지, 진정한 나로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대화하며 또 다른 나를 발견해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과거의 나를 통해 현재의 나를 알고 미래의 나를 바라보는 일. 명지대학교의 오랜 역사 또한 대학 본연의 가치를 찾기 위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명지대학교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대학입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곧 명지의 미래라는 걸 잘 아는 대학입니다.
세상에 쉬운 길은 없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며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실패하더라도 도전하는 삶 자체가 아름답고 소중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명지대학교를 통해 성장하는 나를 봅니다. 명지대학교와 더불어 아름다운 꿈을 키워갑니다. 창조적 리더를 양성하는 인문 캠퍼스. 세계 속 아이디어 뱅크를 실현해가는 자연 캠퍼스. 글로벌 스탠더드의 교육 환경에서 따뜻한 인재를 키워내는 명지대학교는 우리 모두의 성장을 꿈꿉니다.
미래의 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가는 나와 함께 있습니다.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하고 세상을 향해 꿈을 펼쳐주는 명지와 함께 있습니다. 여기 글로벌 명지의 네트워크 속에서 세계를 무대로 뛰어가는 내가 있습니다. 명지에서 세계로, 세계에서 명지로, 세계 속에 명지를 심고 명지 속에 세계를 품어안는 나는 자랑스러운 명지의 학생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있습니다. 사회가 진정 필요로 하는 곳에 손을 내밀고 나 자신을 희생하는 일. 함께한다는 의미를 명지대학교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로 여깁니다. 자랑스러운 명지인과 함께하는 곳. 친구들과 더불어 참된 사랑을 배우는 곳. 세상과 더불어 더 큰 나를 키워가는 곳. 그곳에 명지대학교가 있습니다.
나는 명지대학교입니다.
나는 명지대학교입니다.